슈슈비TV 대나무 공주 사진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나요?
별도의 800.
문영천 삼성에서
삼성. 예, 이거.
여기 가볼까? 할 수 있을지. 원캐클로. 자, 엄청 세죠? <laughs> 자, 지금 초롱 아기가 나오거든요. 메탈적들은 그냥 쓸려 나간다. 원캐클로. 근데 지금 큰일 났다. 뚜껑 열려 나왔다. 물개. 자, 엄청 세죠? 근데 바로 튕겨나가. <gasps> 우와, 제가 엄청 체력이 높거든요? 근데 막 죽었어.
느리게, 느리게.
죽었어. 오, 쟤 초메탈인가? 초메탈? 하마?
응? 괜찮아. 아, 진짜 많이 쌓였어.
와, 대나무 끝났죠? 이제 이 정도면? 이게 양산이 가능한 킬러가 있기 때문에 엄청 세다고. 와, 팬데믹에서 삼성의 첨단 다시마 채취. 여기 가볼까요? 자, 갈게요. 자, 이제 보스 나옵니다. 보스 나왔습니다. 메탈 보스. 물개 바로 튕겨나가고. 우와. 오, 초메탈 나왔어, 초메탈.
아, 아무것도 못해.
우와, 끝났어, 끝났어.
그만 뽑아야 될 것 같아.
우와. 메탈 끝났네? 전설의 퀘스트.
어?
여기 가볼까? 실제 필드에서 어떻게 싸울지.
연구력 때문에 있네?
오, 아니, 천사도 있나? 천사도 있잖아. 그래, 메탈과 천사. 이 맵에 최적화네. 여기 천사도 있으니까. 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천사랑 메탈을 그냥 다. 우와. 끝났는데? 이거 얘 있으니까 그냥 게임 끝나네. 나왔다.
괜찮아.
<laughs> 자, 1캐클로 잘 싸우고 있습니다. 오! 적들이 그냥 끝나.
오!
메탈 끝나. 천사도 끝나.
위험해.
전혀 위험하지 않아. 우와. 게다가 속도도 빠른 것 같은데? 그치? 아, 지금 거의 대나무공주 사진으로 원캐클 한 것 같은데? 진짜 세졌다. 과연 메탈 사이클론까지.
연구력 안 넣어도 돼?
연구력 필요 없어. 잠깐. 볼게요. 과연 혼자 싸울 수 있을지? 혼자는 좀 무리니까 다른 애랑 같이 가자. 여긴 좀 무서워.
아니야.
얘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봐봐.
어?
괜찮아.
근데 더 뽑아야 돼, 근데.
그니까. 괜찮아, 괜찮아.
오? 진짜 괜찮네?
이 강력한 메탈 사이클론을 대나무공주가 이길 수 있다고? 이 대나무 잣대로? 봐, 위험하잖아, 위험하잖아. 같이 뽀뽀해.
왜 안 돼? 왜 안 되지?
여기 얘는 그 공격, 됐다. 와, 이렇게 쉽게. 와, 너무 쉽게 이긴 거야. 한 번에 죽일 수 있었던 거야. 와, 여러분 대나무공주 이렇게 좋습니다. <laughs> 혼자서 1캐클 할 수 있을지. 자, 세계편 3장 달에 왔습니다. 그 느낌이야. 다다다다다. 오, 나왔다. 자, 맴매 선생. 꼼짝도 못하죠?
아니야.
끝났어.
끝.
끝났지? 빠이빠이 짜이찐.
레지엔.
와,
성 얼마나 빨리 깎이는지 보자.
성 엄청 빨리 깎일걸? 우와, 끝났어. 와, 자, 여기까지 대나무공주 엄청 강력한 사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안녕.